구독자님, 지금 이 영상은요, 오늘 들으시면 바로 바꿀 수 있는데 며칠 뒤로 미루면 이상하게 손이 안 갑니다. 그래서 시작부터 부탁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듣기만 하는 영상이 아니라 집안에서 실제로 한번 움직이게 만드는 영상입니다. 먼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집안에 있는 현금, 지금 정확히 어디에 있는지 바로 떠오르십니까? 서랍일까요? 가방일까요? 아니면 여러 군데로 나뉘어 있을까요? 만약 바로 떠오르지 않으셨다면 그게 이상한 게 아니라 신호입니다. 돈이 없어서 불안한 게 아니라 돈이 머물 자리가 정해져 있지 않아서 마음이 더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 영상은 앞부분만 듣고 나가시면 의미가 줄어듭니다. 뒤쪽에서 많은 분들이 의외로 하고 계신 돈이 가장 빠르게 새는 자리를 짚어드리거든요. 그 자리를 그대로 둔 채로 좋은 자리만 만들면 결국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기 쉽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끝까지 한 흐름으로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신 뒤에 이렇게 한 줄 남겨주십시오. 현금 자리 정해. 이 한 줄이 오늘의 출발선이 됩니다. 이건 누군가에게 보이기 위한 글이 아니라 구독자님 스스로의 약속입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흐름이 끊기기 전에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조용히 눌러주세요. 채널을 위해서라기보다 구독자님이 오늘 내용을 그냥 넘기지 않도록 마음의 표시를 남기는 행동입니다. 표시가 있어야 손이 움직입니다. 작은 행동이 흐름을 바꿉니다. 그럼 이제 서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돈을 모으는 기술이 아니라 돈이 집 안에서 머무는 구조를 만드는 이야기입니다. 구독자님, 요즘 돈 이야기를 하면 마음이 먼저 무거워질 때가 많습니다. 열심히 사는데도 남는 느낌이 없고 큰 돈을 쓴 것도 아닌데 통장이 비어있고 꼭 필요할 때마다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런 일이 반복되면 사람은 자연스럽게 자기 탓을 하게 됩니다. 내가 관리가 약한가? 내가 참을성이 부족한가? 내 사정이 원래 이런가? 그런데 제가 여러 집을 보면서 느낀 건요, 많은 경우 문제가 의지나 능력이 아니라 구조라는 점입니다. 돈이 들어오는데도 버티지 못하는 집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현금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고 집안에서 돈이 쉴 자리가 없습니다. 사람도 쉬는 자리가 없으면 피곤해지고 피곤해지면 판단이 흐려집니다. 돈도 비슷합니다. 돈이 쉬지 못하면 자꾸 움직이게 되고 움직이는 돈은 결국 어디론가 빠져나가게 됩니다. 오늘은 풍수라는 말을 너무 크게 붙이지 않겠습니다. 오히려 생활 습관의 이야기로 풀어드릴게요. 현금을 어디에 두느냐는 결국 그 돈을 어떤 마음으로 대하고 어떤 순간에 꺼내 쓰는지와 연결됩니다. 눈에 보이면 생각이 납니다. 생각이 나면 이유가 생깁니다.
이거 하나만 사자. 이 정도는 괜찮겠지. 이 작은 이유가 계속 생기면 돈은 조용히 새기 시작합니다. 반대로 눈에 잘 띄지 않고 자주 열지 않는 곳에 고정되면 그 돈은 쓰는 돈이 아니라 남겨두는 돈으로 성격이 바뀝니다. 제가 오늘 약속드리는 건 돈이 더 벌립니다가 아닙니다. 지금 들어오는 돈이 새지 않게 만드는 환경을 바꾸는 겁니다. 이 변화는 큰 소리로 오지 않습니다. 한 달쯤 지나면 갑자기 대박이 나는 느낌이 아니라 이상하게 지출이 줄고 마음이 덜 흔들리는 느낌이 먼저 옵니다. 그게 진짜 변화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더 눌러주셔도 괜찮습니다. 지금부터는 진짜로 집 안에서 자리를 하나 정하는 구간입니다. 자, 이제 본론입니다. 구독자님이 오늘 하실 일은 딱 한 가지예요. 현금에게 집을 하나 만들어주는 겁니다. 집이 부담스러우시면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현금이 쉬는 자리를 고정한다. 지금 이 순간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으셔도 됩니다. 머릿속으로만 집안을 천천히 떠올려 보세요. 현금이 있을 법한 곳들 대체로 비슷합니다. 가방 속, 지갑 속, 자주 여는 서랍, 봉투 넣어둔 곳, 급할 때 꺼내려고 숨겨둔 곳. 여기서 가장 중요한 기준이 하나 생깁니다. 현금이 한 곳에 모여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 곳으로 흩어져 있습니까? 흩어져 있는 현금은 마음을 급하게 만듭니다. 어디에 얼마가 있지? 이 확신이 없으니까요. 불안해지면 확인이 늘고, 확인이 늘면 결국 손이 갑니다. 그래서 첫 번째 목표는 단순합니다. 흩어진 돈을 한 곳으로 모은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바로 실수하십니다. 편한 곳을 돈의 집으로 정해버립니다. 편하면 자주 열게 되고, 자주 열면 그 자리는 돈이 쉬는 집이 아니라 돈이 드나드는 문이 됩니다. 돈의 집은 약간은 불편해야 합니다. 불편하다는 건 접근이 어렵다는 뜻이 아니라 손이 자주 가지 않는 동선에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대체로 이런 곳입니다. 안방 쪽 깊은 서랍, 옷장 안쪽, 계절용품 수납칸, 손님용 물건을 보관하는 아래칸. 제가 기준을 더 분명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좋은 방향 같은 말보다 중요한 건 좋은 환경입니다. 돈이 쉬기 좋은 환경은 빛, 소리, 열, 동선이 조용한 곳입니다. 서랍을 열었을 때 환한 빛이 바로 들어오면 마음이 깨어납니다. 마음이 깨어나면 돈을 만질 이유가 생깁니다. 반대로 서랍 속이 조금 어둡고 조용하면 굳이 손대지 않아도 되는 느낌이 생깁니다. 이게 차이입니다. 후보 자리를 떠올리실 때 마음속으로 질문 하나만 해보세요. 여기는 내가 한 달 동안 덜 열 수 있을까? 이 질문에 예라고 답이 되는 곳이 돈의 집입니다. 예쁘고 잘 보이고 편한 자리는 대부분 아닙니다. 지금 한 군데가 떠오르셨다면 댓글에 짧게 남겨주세요. 우리 집은 이 자리로 하겠습니다.
예, 안방 서랍 옷장 안쪽. 적는 순간 선택이 고정됩니다. 자, 돈의 집을 정했다면 다음은 돈을 넣는 방식입니다. 그냥 넣어두면 다시 흩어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봉투나 작은 파우치를 권합니다. 돈을 묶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봉투 겉면에 크게 쓸 필요 없습니다. 다만 남겨둘 돈 혹은 비상 같은 한마디를 적어두시면 손이 멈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건 미신이 아니라 습관 장치입니다. 문구 하나가 손을 막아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돈을 두 종류로 나누는 겁니다. 자주 쓰는 돈, 남겨둘 돈. 많은 분들이 이 둘을 같은 자리에 두기 때문에 남겨둘 돈까지 자주 손이 갑니다. 남겨둘 돈은 돈의 집에 고정. 자주 쓰는 돈은 생활 동선 가까이에 둬도 괜찮습니다. 다만 자주 쓰는 돈도 한 곳만 정하셔야 합니다. 지갑이든 가방이든 자주 여는 서랍이든 딱 한 곳. 그래야 어디서 꺼냈었지? 가 줄어듭니다. 여기까지 하셨다면 사실 절반은 끝난 겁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지금부터입니다. 좋은 자리를 정해도 돈이 새는 자리를 그대로 두면 흐름은 다시 흔들립니다. 그래서 이제는 집안에서 절대 두면 안 되는 자리를 점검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조심하셔야 할 곳은 주방 근처입니다. 주방은 집안에서 열과 움직임이 가장 많은 곳입니다. 냉장고, 전자레인지, 밥솥 같은 전기제품 주변은 늘 켜져 있고 늘 움직임이 있습니다. 그 근처에 현금이나 지갑을 두면 그 돈은 쉬는 돈이 아니라 바로 써야 할 돈처럼 느껴집니다. 특히 자잘한 지출이 잦은 분들은 주방 근처부터 점검해 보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침대 밑입니다. 안전할 것 같아서 많이들 선택하시는데 남겨둘 돈에는 맞지 않는 자리입니다. 침대는 사람이 쉬면서 피로를 풀어내는 공간입니다. 그 가까이에 돈이 있으면 그 돈이 늘 급할 때 꺼낼 돈이 됩니다. 그래서 오래 버티지 못합니다. 침대 밑뿐 아니라 침대 머리맡, 협탁도 비슷합니다. 남겨둘 돈은 잠자리에서 조금 떨어뜨려 두는 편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눈에 보이는 자리입니다. 거실 선반 위, 투명한 통, 진열장 위. 예쁘게 모아두면 더 잘 모일 것 같지만 사람 마음은 반대로 움직일 때가 많습니다. 돈이 보이면 그 돈은 계속 사용 가능한 돈으로 인식됩니다. 중요한 건 돈을 숨기라는 게 아니라 돈이 쉬게 하라는 겁니다. 쉬려면 시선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지금 이 세 가지를 들으시면서 떠오르는 장면이 있으셨을 겁니다. 아, 우리 집에 그 자리가 있네. 떠올랐다면 늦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 알았다는 게 가장 큽니다. 댓글로 한 줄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금기 자리에서 옮기겠습니다. 한 줄이면 충분합니다. 오늘 행동이 더 쉬워집니다. 이제 중요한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욕심내지 마십시오. 돈의 집을 여러 개로 만들면 마음이 분산되고 확인이 늘어납니다. 그 순간부터 다시 손이 자주 갑니다. 돈의 집은 한 곳이면 충분합니다. 둘째, 자주 바꾸지 마십시오. 오늘 정한 자리를 최소 한 달은 유지하셔야 그 자리가 습관이 됩니다. 셋째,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돈의 흐름은 큰 소리로 바뀌지 않습니다. 조용히 바뀝니다. 그래서 한 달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이걸 하면 무조건 된다, 이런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대신 현실적으로 이렇게 기대하시면 됩니다. 한 달 동안 지출을 꺼내는 횟수가 줄고, 괜히 쓰고 싶은 마음이 덜 올라오고, 마음이 조금 더 안정되는 느낌. 그게 시작입니다. 이제 결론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핵심은 딱 세 가지입니다. 1. 현금은 금액보다 자리가 먼저다. 2. 좋은 자리를 만들기 전에 새는 자리부터 끊어야 한다. 3. 돈의 집은 한 곳만 정해서 한 달은 고정한다. 그리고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풍수라는 이름이 아닙니다. 결국 바뀌는 건 구독자님의 태도입니다. 돈을 존중한다는 건 거창한 말이 아닙니다. 돈이 쉬는 자리를 하나 정해주고 손이 덜 가게 만들고 옮기지 않고 유지하는 것. 그게 존중이고 그 존중이 마음을 안정시키고 마음의 안정이 지출을 줄입니다. 돈 문제는 결국 마음 문제와 붙어 있습니다. 영상이 끝나면 오늘 할 일은 어렵지 않습니다. 집 안에서 현금이 흩어진 곳을 떠올리고 주방 근처, 침대 밑, 눈에 보이는 선반에 있다면 빼고 아까 정한 돈의 집 한 곳으로 옮겨 넣으십시오. 봉투나 파우치로 한번 묶어주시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정한 자리는 한 달 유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약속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현금 자리 정했습니다. 가능하시면 한 줄 더 붙이셔도 좋습니다. 한 달 유지하겠습니다. 이 댓글을 남기는 순간 오늘 이야기는 정보가 아니라 실천이 됩니다. 구독자님, 오늘은 큰 결심이 필요 없습니다. 지금 당장 집안에서 현금 한 군데만 정리해도 충분합니다. 작은 행동이 흐름을 바꿉니다. 그리고 그 흐름이 쌓이면 어느 날 요즘 덜 새는 느낌이네 하는 순간이 옵니다. 그때 다시 와서 달라졌습니다 라고 한 줄 남겨주시면 그 댓글이 다음 영상의 방향이 됩니다. 오늘 하루는 돈 때문에 마음이 급해지기보다 차분히 정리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